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는 연예 전문 방송으로 직접 공부하고 수소문하여 작성한 소식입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이 국내뿐 아니라 세계 곳곳 한류 열풍 속으로 널리 알리기 위한 취지의 채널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B6IX 이대휘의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근 대결 구도에서 실시한 셀럽 이상형 월드컵 오티 이오육 남성부 이십일 시즌에서 이대휘가 또 한 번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이대휘는 지난 십 시즌에서 첫 우승을 차지한 이후에 오랜만에 결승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누적 두 번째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정말 많이 축하드리고요. 이번 이십일 시즌에서는 가수 하성운이 준우승의 이름을 올렸고요. 방탄소년단 진, AB6IX 박우진, 방탄소년단 지민이 각각 삼 위, 사 위, 오 위에 이름을 올리면서 모두의 심장이 두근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정말 제 심장도 두근두근하네요. 자, 어쨌든 굉장히 치열한 경쟁을 뚫고 일 위를 했고요. 나머지 이 위, 삼 위, 사 위, 오 위도 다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대휘와 같은 멤버 박우진 그리고 뉴이스트 제이알이 아이돌 챔프에서 실시한 음료 모델 선호도 조사에서 각 분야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정말 축하드리고요. 상큼한 매력을 무한 발산하는 이대휘는 과일 음료 모델 선호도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남녀노소 누구나 상큼한 과일 음료를 찾기 마련인데요. 평소 사랑둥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대휘는 데뷔 전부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센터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항상 밝고 애교 넘치는 이미지로 팬들의 사랑을 받은 이대휘는 이미 전소미와 함께 환타 음료 광고 모델로 활동한 바 있으며 AB6IX 그룹으로 데뷔하기 전에는 단독 화장품 광고 모델로도 활동하는 등 꾸준히 광고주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그 환타 광고했을 때 아, 정말 지금도 침 넘어가는데 너무 맛있게 광고를 해가지고 방송 끝나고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랩처럼 에너지가 넘치는 박우진은 에너지 드링크 모델 선호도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박우진은 무대에서 보이는 파워풀한 표정과 표정들로 무대 장인이라는 별명과 함께 누나 팬들의 마음을 저격한 멤버인데요. 무대 아래에서 개구쟁이 같은 모습과는 달리 무대 위에서는 춤과 랩 실력 모두 멋지게 소화해내면서 역시 본업을 가장 잘한다 라는 칭찬을 듣곤 하는 그는 에너지 드링크 광고와 잘 어울릴만 하다라는 결론이 나오고요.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구일 이대휘는 공식 인스타그램에 편한 게 최고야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이대휘는 무늬가 현란한 냉장고 바지를 입고 벙거지 모자를 쓰고 로큰롤 포즈로 귀여움을 한껏 뽐냈습니다. 저 패션은 정말 아무나 소화하기 힘든데 이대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귀여워. 음, 정말 귀엽고요. 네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연남동 글로벌 하우스에 이대휘가 주연을 맡았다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드라마의 제목이 몽슈슈 글로벌 하우스로 변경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최종 주연 배우로 확정된 화제의 여섯 명의 배우는 이대휘, 강미나, 크리스티안, 김시은, 다니엘 힉스, 장민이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국적의 청춘들이 몽슈슈 글로벌 하우스에 출연해서 드라마를 빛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대휘의 첫 연기 도전이자 주연작으로 주목받고 있는 몽슈슈 글로벌 하우스는 서울의 한복판 럭셔리 글로벌 쉐어 하우스에 사는 매력 넘치는 여섯 명의 글로벌 청춘들의 일과 사랑에 대한 열두 편의 에피소드를 통해서 연애에 대한 세계적인 담론을 나누는 코미디 장르의 드라마라고 합니다. 아, 정말 예, 기대가 정말 많이 되네요. 몽슈슈 글로벌 하우스는 시월에 케이티 올레티비 모바일 앱을 통해 일주일 선 공개되고요. 이후 에스비에스 모비딕 채널 티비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시청자들과 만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이대휘 연기 기대돼요. 어서 시월이 오기를, 대휘 얼른 보고파, 이대휘 너무 멋져, 몽슈슈 글로벌 하우스 화이팅 등 이대휘를 얼른 보고 싶어 드라마를 기다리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저 역시 이 드라마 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랜만에 이대휘 소식을 전해드리는 만큼 참 많은 소식이 있는데요. 따끈따끈한 마지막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돌 다방에서 같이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에 출연했던 유선호가 이대휘를 언급을 하면서 또 크게 이슈가 되었는데요. 지난 십삼 일 서울 광화문 케이티스퀘어에서 열린 라이프타임 새 예능 프로그램인 아이돌 다방 제작 발표회에서 유선호는 아이돌 다방에 에이비식스를 섭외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하면서 유선호는 에이비식스가 나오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다. 대휘 형과는 방금도 연락을 했는데 출연하면 편안하게 즐기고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대중들 역시 에이비식스가 이 예능에 출연했으면 좋겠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에이비식스의 멤버들 모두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고요. 에이비식스의 멤버 이대휘 그리고 또 박우진 이렇게 화제가 돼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